가장 마지막에 타면 가장 먼저 내릴 수 있잖아. 치열한 새치기 대작전. 8세 이상, 2명에서 4명, 20분. 안녕하세요. 배나무꽃입니다. 양해를 구합니다. 시간 단축을 위해 반말 설명으로 진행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게임 목표. 북적거리는 백화점 엘리베이터 앞에서 내 가족을 더 많이 태우기 위해 경쟁하는 게임이야. 새치기를 잘해야 유리한 인성 파탄 게임. 구성. 사람 카드 35장, 엘리베이터 9장, 점수 기록지, 가족 카드 5장. 세팅. 3, 4명이서 플레이할 땐 각자 가족 카드 1장씩, 2명이서 플레이할 땐 각자 가족 카드 2장씩 가져와. 사람 카드는 2명, 4명이서 플레이하면 5색 모두 사용하고 3명이서 플레이하면 4가지 색깔을 사용해. 또한 안 쓰는 색깔 카드 중 한 장은 무작위로 한 장 뽑아서 써. 4인플 예시로 설명할게. 각자 자기 가족의 카드 색깔과 같은 색깔의 사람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무작위로 2장씩 뽑아. 이때 2장 모두 길 잃은 아이 카드라면 둘 중 하나를 골라서 해당 색깔의 더미에서 새로운 카드를 뽑고 길 잃은 카드는 카드 더미에 섞어놔. 엘리베이터 카드는 2명 또는 4명이라면 카드의 앞면 사용, 3인이면 뒷면 사용. 엘리베이터 카드를 색깔별로 나눠서 1, 2, 3 순서대로 각각 더미를 만들어서 세로줄로 놔. 남은 사람 카드 더미를 모두 잘 섞어서 하나의 더미를 만들고 각 카드 더미에서 한 장씩 뽑아서 오른쪽에 놔. 이때 길 잃은 아이 카드가 나오면 그 카드는 더미에 섞고 새 카드를 한 장 뽑아서 놔. 또는 세 장 모두 같은 종류의 사람 카드라면 마지막 카드를 더미에 넣어 섞고 새 카드를 한 장 뽑아서 놔. 이제 이 줄을 엘리베이터 대기열이라고 하고 카드 수 제한은 없어. 엘리베이터에 가까울수록 앞에 있고 멀리 놓인 카드를 뒤에 있는 걸로 봐. 사람 카드 더미를 적당히 비슷한 수가 되도록 3등분해서 엘리베이터 카드 근처에 놔. 가장 최근에 엘베를 기다리지 않고 탑승한 사람이 선플레이어야. 게임 진행. 선부터 왼쪽 방향으로 차례를 돌아가면서 할 거야. 내 차례에 할 일, 단순해. 카드 사용, 카드 뽑기. 첫 번째, 카드 사용. 규칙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 새치기 능력, 길 잃은 아이 능력, 카페 규칙. 손에 있는 카드 중 한 장을 골라 엘베 대기열에 놔. 새치기 능력 규칙. 길 잃은 아이를 제외한 모든 사람 카드는 각각 새치기 능력이 있어. 여자애는 남자애 앞에 새치기, 남자애는 엄마 앞에 새치기, 엄마는 아빠 앞에, 아빠는 할머니 앞에, 할머니는 할아버지 앞에, 다시 할아버지는 여자애 앞에. 내려는 카드가 새치기 능력에 해당된다면 반드시 실행해야 되고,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면 대기열 맨 뒤에 놔. 새치기 할 수 있는 사람이 여럿이라면 그중 엘베에 가까운 사람 앞에 놔. 새치기 예시. 배나무꽃이 파란색 아빠를 놓으려고 해. 근데 할머니가 둘이네? 그럼 엘베에 가까운 할머니 앞에 놓으면 돼. 길 잃은 아이 능력. 길 잃은 아이를 놓으면 그 대기열에 있는 같은 색깔의 사람 카드 중 한 장을 해당 대기열 맨 뒤로 옮겨. 같은 색깔의 사람이 여럿이면 원하는 걸 한 장 고르면 돼. 옮기면서 생긴 빈칸은 앞으로 땡겨. 카페 규칙.
어떤 대기열에 같은 종류의 사람 카드 3장이 모이면 그 카드를 모두 모아 자신의 앞에 놔. 색깔은 상관없고 이렇게 가져온 사람 카드로 점수를 받게 돼. 길 잃은 아이 능력과 카페 규칙이 동시 적용되면 길 잃은 아이 능력을 먼저 사용하고 카페 규칙을 적용해. 두 번째, 카드 뽑기. 사람 카드 더미 3개 중 하나를 골라 한 장을 뽑으면 차례가 끝나. 라운드 종료와 점수 계산. 모든 카드 더미가 떨어지면 카드 뽑기는 생략하고 마지막으로 한 번씩 자기 차례를 진행하면 각자 손에 한 장씩 남아. 점수 기록지에 엘리베이터 점수와 카페 점수를 계산할 거야. 엘리베이터 점수. 각 엘리베이터 카드 아래에는 정원이 몇 명인지 표시돼 있어. 3가지면 3명, 4가지면 4명. 각 엘리베이터 대기열의 앞에서부터 정원만큼의 사람만 남기고 나머지 사람 카드를 모두 제거. 엘리베이터 카드에 써있는 오른쪽 순서대로 점수를 받을 건데 누가 그 카드를 놓았던지 관계없이 해당 색깔의 가족 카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점수를 얻는 거야. 두 배 득점. 엘리베이터 카드 위쪽엔 사람 그림이 2명씩 있어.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 그림이 있으면은 그 칸 점수의 2배로 받아. 이 사람들이 원하는 층에 가서 점수를 주는 거래. 이때 정원수보다 엘리베이터 탄 사람이 적으면 가장 오른쪽 사람이 오른쪽 점수를 받아. 길 잃은 아이 점수. 얘는 엘리베이터 대기열에 있으면 항상 0점이야. 하지만 똑같이 엘베에 탑승은 가능해. 카페 점수. 카페 규칙을 사용해 자기 앞에 놓은 카드로 점수를 받아. 여자아이, 남자아이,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는 3장 세트당 1점. 길 잃은 아이는 3장 세트당 2점. 다음 라운드 준비. 각자 사용하지 않고 남은 한 장을 포함해서 다시 섞고 게임 준비할 때처럼 각자 나눠줘. 가족 카드는 바꾸지 않고 그대로 진행해. 방금 전 라운드 최다 득점자가 시작 플레이어. 총 3라운드 진행하고 총점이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며 새치기 한다는 컨셉도 카드를 줄지어서 놓으니까 재밌고 카드 한 장 한 장 놓을 때마다 판도가 바뀌니까 꽤 재밌는 게임이야. 또 재밌는 게임 들고 올게. 또 봐. 구독과 좋아요는 양질의 컨텐츠 생산에 큰 힘이 됩니다.